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잠언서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부모들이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자녀들이 부모님을 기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참 부모를 굉장히 서운하게 만들고 노엽게 만들고 또 자식이지만 밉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키우면서 언제 가장 기뻤습니까? 그리고 언제 가장 실망스럽고 때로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식이지만 미운 적이 언제 있었습니까? 어, 저도 자녀를 키우다 보니 종종 그런 일이 있습니다. 굉장히 사랑스러울 때가 있지만 아니 굉장히 미울 때가 있습니다. 어, 부모의 마음을 몰라주고 또 부모에게 서운함을 줄 때, 뭐 서운함은 그렇다 치더라도, 어, 부모에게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할 때 굉장히 마음이 힘들죠. 또 있습니다. 어, 중요한 일인데 그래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라 말을 했는데 순종하지 않을 때 참 밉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죠. 어, 부모를 속이고 부모에게 수치를 주는 행동을 했을 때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내 배로 낳은 자식이 맞나 할 정도로 밉기까지 합니다. 반대로 자녀가 자랑스러울 때가 있죠. 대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어, 부모가 해야 될 일을 알아서 대신 해줄 때, 아래 동생들을 돌봐줘야 되는데 알아서 동생을 잘 돌봐줄 때 고맙고 대견스럽습니다. 또한 부모가 자신의 일을 걱정할 줄을 알고 자신의 일을 잘 챙겨 행할 때에 참 고맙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부모를 기쁘게 할까 하는 생각으로 행동 하나하나 하는 것을 보면 흐뭇하고 마음이 벅찬 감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어떨까요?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자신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똑같이 너무 사랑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악한 행위로 인하여 사뭇 진노하시며 우리를 향하여 미워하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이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의 어떤 행동을 보고 기뻐하시고 또 어떤 행동을 보면 미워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함께 살피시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의를 행하는 것을 보시면 기뻐하십니다. 반대로 악을 행하는 것을 보면 미워하시죠. 이것은 하나님의 명예와 하나님의 영광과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은 사라집니다.
우리가 악을 행할 때에 이 땅의 공의가 사라짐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이 땅 위에 악이 관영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사단은 기뻐하겠죠. 사단은 춤을 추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 패배한 것처럼 하나님을 조롱할 때 하나님의 영광은 감추어지고 하나님은 우리로 인하여 모욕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빌 그레함 목사님에게 한 깡패가 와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성경 공부를 하고 난 다음 예수님을 믿고 싶었죠. 그런데 그에게는 하나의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때까지 먹고 산 것은 이 깡패짓을 잘 했기 때문인데 예수님을 믿고 성경 공부를 해보니 이 깡패짓을 그만둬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갈등했습니다. 갈등하다가 이 빌 그레함 목사님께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이 땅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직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운전사, 그리스도인 기자, 그리스도인 기업인, 그리고 그리스도인 스포츠맨. 그렇다면 목사님, 그리스도인 깡패는 될 수 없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직장을 가지는데 깡패도 사실은 하나의 직장입니다. 왜 그리스도인 깡패 될 수 없습니까? 라고 물었답니다. 이때 빌 그레함 목사님이 긴 시간을 통하여 그에게 그리스도인은 악과 어울릴 수 없고 깡패의 그 일은 사람을 해치며 거짓과 폭력이 난무하는 세계이기에 그곳에서 나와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그곳에 옷이 젖지 않을 수 없고 풍랑이 이는 그 바닷속에 자 혼자만 잠잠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는 깡패짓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 것을 그만두고 자신의 본래의 자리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일 년 뒤에 그는 하나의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의를 이룰 수밖에 없고 의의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서 악을 행하고 거짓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속히 그 자리를 떠나야 합니다. 그 자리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리요. 이 미움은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저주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그 악행에서 속히 떠나셔서 주님의 축복이 머무르는 의와 선의 자리에 거하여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지혜 없는 자를 싫어하시고 미워하십니다. 근데 이 지혜는 하나의 올바름을 아는 지식, 현명함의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상 잠언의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 그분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싫어하면 진정한 지혜를 가질 수 없습니다. 반대로 진정한 지혜를 얻고자 하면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의 악한 본성 한 부분을 건드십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하나님을 좋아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주시면 사람은 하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을 쫓아가 축복에 더 매달리는 존재가 되고 결국은 축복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우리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 며칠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게는 아버지가 있었고 아버지가 있었기에 그는 유산을 받을 수 있었죠. 그런데 이 아들의 관심은 아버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돈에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돈을 얻기 위해 아버지에게 모욕감을 주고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버려서 아버지에게 그 유산을 얻어 그는 다른 나라로 떠나는 인생이 되었죠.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을 누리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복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에 매여서 그게 목말라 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지혜를 미워하는 것, 지혜 두기를 싫어하는 자에 대하여 하나님 또한 미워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루하루의 삶이 다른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서로 돕는 자를 좋아하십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가정으로, 가족으로, 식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알고 보면 우리 형제 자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 둘을 하나로 만드신 가운데에 가정이란 것을 세우시고 가정을 통하여 이 모든 민족을 만드셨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 모두 아담과 하와의 자녀입니다. 즉 우리는 한 가족이란 말입니다. 왜 하나님은 서로 돕는 걸 좋아하시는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성이 없다고 그랬죠. 이름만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성을 붙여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은 거룩하니 붙일 수 없어서 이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 그의 시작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가족이라는 의미에서 그 성을 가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 다 사실은 하나님의 가족, 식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 돌봐야 하며 서로 챙겨주고 또 서로를 돕는 일이 우리 가운데에 있어야 합니다. 부모들이 기뻐하는 것, 그것은 자녀들이 서로 화해를 이루고 화목하게 지내며 서로 서로를 도와줄 때 참으로 흐뭇함을 느끼고 행복을 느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가 서로서로 도와주고 화목을 이루고 서로 챙겨주고 돕는 인생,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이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 식구란 사실을 분명히 믿음으로 받아들여 서로 사랑하며 도와주는 삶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근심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왜 근심하는 자를 미워하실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시고 자기 자녀를 만들으실 때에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근심을 가진다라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들이 땅을 보고 살기 때문입니다. 땅을 보고 사니 땅에 있는 문제가 크게 보이고 땅의 문제로 인하여 미래가 보이지 않고 절망에 빠지고 원망과 불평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심, 그 염려는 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근심과 염려는 하나님을 보지 아니하고 땅을 보는 가운데에 생긴 마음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근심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풍랑일 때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풍랑이 이는 가운데에 코를 골며 잘 주무셨죠. 그런데 제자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그들 법석을 뜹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깨우죠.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들을 꾸중하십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내가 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했던 기적들을, 이적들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나와 하나님은 함께 계신다. 즉 지금 우리와 하나님은 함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눈에 보이는 풍랑만 바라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주님은 꾸중을 하신 것이죠. 이건 우리가 땅을 보면 염려와 근심에 빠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 안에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근심, 염려, 땅만 보는 인생 하나님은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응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안과 기쁨과 안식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미움은 단순히 감정이 아닙니다. 미움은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미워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무서워하고 경계해야 하고 그 자리에서 속히 떠나야 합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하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리로 가야죠. 기쁨은 감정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 하나님의 복의 역사가 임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자녀에게 약속하신 축복들을 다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